안녕하십니까? 양산간호조무사학원 원장 이태진입니다. 오늘은 보건간호 중에 진료비 지불제도 강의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는 페이지 백십사 쪽부터 백십팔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진료비 지불제도는요, 우리 책에 보시면 다섯 종류가 있는데 어느 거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도 보면 이번에는 행위별 수가제도가 나왔다가 또 다음에는 포괄수가제가 나오고 또 뭐 봉급제라든가 인두제, 또 총액계약제도 시험 문제 나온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진료비 지불 제도 중에서 어떤 게 시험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그 특성과 장점과 단점 이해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행위별 수가 제도입니다. 행위별 수가 제도는 말 그대로 진료 행위에 대한 수가를 산정하는 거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진료 행위 하나하나에 가격을 책정하고 그 가격을 합산해서 지불하는 제도가 행위별 수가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행위별 수가 제도는 모든 의료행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지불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사후 보상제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환자가 입원했다가 퇴원할 때 퇴원비를 계산하잖아요. 이 퇴원비를 계산하는 게 그동안 입원하고 있는 동안에 어떤 행위가 얼마큼 일어났는지를 하나하나 따져서 계산해서 청구하기 때문에 퇴원비를 계산하게 되는 거죠. 이게 행위별 수가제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행위별 수가제도의 장점은 의사들의 적극적인 서비스 제공의 욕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행동하는 것, 또 진료하는 행위 하나하나마다 다 돈을 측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서비스 제공할 때 돈이 되니까, 그죠? 더 즐겁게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겠죠. 또 새로운 의료기술이 도입되고 그리고 연구가 촉진이 됩니다. 그러면서 환자에게는 이 의사 선생님의 서비스에 대한 욕구만큼 충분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진료 행위는 우리가 법으로도 보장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료인의 자율성이 보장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의료행위 하나하나마다 가격을 측정하기 때문에 과잉 진료와 또 과잉 투자 그리고 의료비가 증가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질병이 예방이 되고 또 건강이 증진이 돼서 아픈 사람이 없으면 의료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 중심의 서비스가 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포괄수가제인데요. 포괄수가제는 질병군별로 일정액을 미리 정해서 지급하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우리나라에서 대상이 되고 있는 질병에는요, 일곱 가지 질병인데요. 백내장 수술을 했을 때, 또 항문 수술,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치질 수술인데요. 치질 수술을 했거나 또 편도 수술이라든가 또 탈장 수술, 맹장 수술, 또 자궁 적출 수술 같은 거, 그리고 제왕절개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와도 백내장이라면 모든 사람이 동일한 금액을 지불하고요. 또 제왕절개술을 했다 하더라도 동일한 금액을 사전에 지불하는 제도가 포괄수가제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포괄수가제 같은 경우에 장점은 경영과 또 진료비를 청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간편하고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되죠. 행위별 수가제처럼 일일이 계산할 필요가 없이 진단이 딱 정해지면 미리 정해진 금액만큼 보상이 되는 사전 보상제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포괄수가제 같은 경우에는 과잉진료가 억제됩니다. 그리고 입원 일수가 단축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환자가 입원을 하루하루 더 있을 때마다 병원 입장에서는 수입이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니까 입원 일수가 줄어들겠죠. 단점으로는 진료비가 작은 수술인 경우에 혹 진료 코드를 조작해서 허위로 부당 청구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여기 나와 있는 맹장 수술인데요. 만약에 이 맹장 수술은 충수돌기 절제술인데요. 충수돌기 절제술을 할 때의 금액보다 충수가 터져서 복막염이 돼가지고 수술할 때가 훨씬 많은 진료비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료 코드를 조작하고 싶은 이런 유혹이 생긴다는 겁니다. 또 예후가 불량한 질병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진료를 했는지에 대한 분쟁이 계속 생기고, 그리고 의료기관 입장에서는 이런 포괄수가 제도가 수익성이 낮기 때문에 불만이 높고 이런 제도의 수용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봉급제입니다. 이 봉급제는 사회주의 국가 체제에서 의료체계를 나라에서 운영하는, 즉 국영의료체계인 나라에서 운영되고 있는 진료비 지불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회주의 국가의 특징은 사유재산이 인정되지 않잖아요. 그리고 국민들에 대한 의료비도 나라에서 무상으로 제공해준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라에서 의료인들의 임금을 봉급, 즉 월급으로 지불하기 때문에 장점으로는 의료 비용이 적게 들고 또 의료비가 억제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들 입장에서도 본인이 어떤 하는 행위에마다 어떤 인센티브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과잉 진료를 하지 않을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의사 간의 경쟁이 따로 없습니다. 할 이유도 없죠. 그런 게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이런 그 봉급만 받는 공무원 같은 스타일의 의료진들이기 때문에 승진이라든가 또는요, 보수에 관심이 있다거나 또는 의사들의 어떤 인센티브가 떨어지기 때문에 의료의 질이 떨어지고 그리고 진료에 대한 열의가 낮죠. 그러면서 의사들이 관료적이고 또 형식적이고 경직화될 우려가 봉급제에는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인두제인데요. 이 인두제는 영국같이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어 있는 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진료비 지불 제도인데요. 이것은 매년 초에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일 년 동안 진료를 받을 의사를 선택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선택된 환자 수가 몇 명이냐에 따라서 한 명당 얼마 정해진 금액을 받게 되는 것이 인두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인두제 같은 경우에는 개업의들이, 그죠? 의사들이 이제 병원을 열 때 나라에서 따로 개입할 필요가 없이 자기네들끼리 지리적으로 분포가 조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 인두제는 일 인당 얼마 이런 식으로 정해진 금액만 지불하기 때문에 관리 운영이 굉장히 간편하고 또 사전에 지출 비용이 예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두제일 때는요, 내가 의사라고 생각할 때 난 나를 선택한 지역사회 주민들이 안 아픈 사람들이 많아야 좋을 거잖아요. 그래서 아프고 또 수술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예후가 불량하고 이런 사람들은 너무 힘드니까 안 아픈 사람들이 나를 선택해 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나를 선택한 사람들이 안 아픈 게 일을 더 줄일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라든가 또는요 뭐 의학기술을 발달하는 데 치중하기보다는 예방한다거나 또는요 공중보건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개인위생에 집중해서 건강 증진해서 나를 선택한 대상자들이 건강하게 일 년을 보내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런 어떤 예방진료라든가 또 공중보건, 개인위생에 집중한다. 이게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로 이제 그렇게 지역사회 주민들을 대상으로 건강증진과 질병 예방에 또 치중하다 보니까 의학기술이 발달이 떨어지고 또 신의료기술 적용이 지연이 되고 그리고 또 중증 환자인 경우에는 서로 등록을 기피하는 이런 단점이 있고 또 과소진료, 그죠? 이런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액계약제인데요. 총액계약제는 지불자와 즉 입원하려고 하는 사람과 그리고 치료하는 즉 진료자 간의 진료보수 총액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진료보수 총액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에서 건강보험공단이 이미 정한 금액이 총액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 정한 금액을 계약하고 난 다음에 진료하는 것이 총액계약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수술하기 위해서 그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미리 건강보험공단에서 정한 금액이 있고 그다음에 그 금액을 진료자와 계약하고 진료를 받기 때문에 진료자 입장에서는 과잉 진료가 억제되고 그리고 의료비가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진료비 심사에서 이미 정해진 금액을 받기 때문에 공급자 측에서는 불만이 감소되고 그리고 의료비 지출이 사전에 예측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의료 공급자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규제가 가능하죠. 왜냐하면 받은 금액이 있으니까 그 금액 안에서만 진료를 하려고 하는 노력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단점에 보시면 받은 금액에서 일정 정도 수익을 많이 남기려면 과소진료의 가능성이 있고, 또 의료의 질이 저하될 수도 있고, 그리고 첨단 의료 기술을 도입하거나 이러면은 돈이 많이 드는데 돈을 좀 아끼려면 도입 안 하는 게 돈을 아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첨단 의료 기술 도입 동기가 상실된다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건강보험공단이 정한 금액에 불만이 있어서 이 진료비 배분 문제로 진료자와 공단 간의 갈등이 유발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불자와 진료자 간의 진료비 교섭에 따른 의료 공급에 있어서 혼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다섯 개의 진료비 지불 제도를 말씀드렸는데요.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슬라이드에서 보면 중요한 거는 이렇게 표시도 하고 형광펜으로 그리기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요. 여기에서는 어, 그리려면 다 그려야 될 상황이라서 제가 아무 표시도 안 했는데요. 아무 표시 안, 했, 안 했다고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이 진료비 지불 제도는 꼭 한 문제는 나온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그만하게 이제 국민의료비 상승 원인 이래가지고 우리나라의 국민의료비가 상승되는 원인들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노인 인구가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노인 인구들이요, 또 뭘 갖고 있습니까? 예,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만성질환이라고 하는 것은 삼 개월 이상 치료되지 않는 병을 만성질환이라고 부르고, 요즘은 우리가 이걸 생활습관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생활습관병을 가지고 있는 노인 인구가 증가되면서 의료비가 상승되고 있고요. 그리고 도로와 교통이 발달하면서 의료기관 이용이 용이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의료비가 상승하고 있고, 세 번째로는 전국민 의료보험 제도가 실시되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국민 의료보험 제도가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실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삼자 지불제형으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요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진료를 하고 난 다음에 나도 물론 일정 금액을 내지만 제삼자인 건강보험공단에서도 지불을 하기 때문에 의료비 부담이 작아서 의료기관을 더 많이 이용하게 되고, 또 이렇게 의료기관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의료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경제적 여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은 삼만 불 시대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모두 잘 살게 되었고, 그래서 먹고 사는 것에 걱정이 없다 보니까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국민 의료비가 상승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의료 서비스가 고급화되었고, 그다음에 급여 범위가 확대되었죠. 그래서 예전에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던 처치라든가 또는 이런 검사 이런 것도 요즘은 다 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의료비가 더 상승하고요. 아까 전에 이제 국민소득 수준과 그다음에 경제 여유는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보시고요. 그다음에 의료기술이 발달되고 그리고 병원 규모가 대형화되면서 의료비가 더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진료비 보상 방법인데요. 우리나라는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괄수가제로 운영되고 있는 질병은 일곱 종류밖에 없고요. 나머지들은 모두 다 뭐로 진행되고 있냐면 행위별 수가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료비 부담이 많은 거죠. 그래서 국민 의료비가 상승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재료비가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국민 의료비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료비 지불제도와 국민의료비 상승 원인을 보셨고요. 다음에는 다지기 문제입니다. 의료인에게 등록된 환자 수에 따라 진료비를 지불하는 제도로 옳은 것은, 그죠? 등록된 환자 수, 무슨 말입니까? 네, 사 번 인두제입니다. 두 번째로는 노인병원에 치료 목적으로 입원한 K씨가 입원 첫날 정해진 입원 진료비를 지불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전에 진료비를 보상하는 제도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전보상제도? 예, 포괄수가제죠. 그래서 진단이 나오고 그러면 그 진단에 따라서 정해진 금액을 지불하는 제도가 포괄수가제입니다. 세 번째로는 행위별 수가제인데요. 행위별 수가제 같은 경우에 다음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요? 답은 사 번이죠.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지만 과잉진료가 문제다. 이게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포괄수가제 같은 경우에는 입원 첫날, 즉 사전에 진료비가 책정이 되기 때문에 바로 지불할 수가 있는데요. 행위별 수가제 같은 경우에는 사후 보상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서비스를 다 받고 난 다음에 각각의 서비스가 해당하는 각각의 서비스에 해당이 되는 가격을 모두 더해서 사후에 청구하는 제도가 행위별 수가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는 잘 받을 수 있지만 결국은 과잉진료가 문제가 됩니다. 다지기 문제 네 번째인데요. 금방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또 답인데, 그래서 진료를 할 때 진찰료나 또 검사료, 처치비, 약품비 등을 따로 가격을 책정해서 사후에 진료비를 청구하는 제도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네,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다음은 국민의료비 상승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답은요? 그렇죠. 삼 번 포괄수가제로 진료비가 보상되고 있다. 이거는 아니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는 포괄수가제로 진행되는 것은 일곱 종류밖에 없고 나머지들은 모두 행위별 수가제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의료비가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노인 인구가 늘었다거나 또 제삼자 지불제도의 도입, 그리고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서, 그리고 만성질환이 증가해서 국민의료비가 상승한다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이상으로 진료비 지불제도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